다음날 바케아노들이 초대한 경기를 보러 갔다. 한쪽에서는 음식 조리가 한창이다. 오늘 벌어질 경기는 히네테오. 히네테는 야생마를 타다라는 뜻으로 로데오 같은 경기다. 헬로. 이곳 목동들은 모자 대신 모두 베레모를 쓴다. 볼수 왔다. 아. 이번 대회에 출전한 선수는 모두 31명, 아르헨티나에서 열리는 국제 대회에 출전할 칠레 대표 4명을 뽑는다. 등에 한 번도 사람을 태운 적이 없는 말들. 그래서인지 기세가 이만저만이 아니다. 이쯤 되면 베테랑 목동들도 긴장을 하지 않을 수 없다. 첫 번째 선수가 준비를 한다. 말도 호락호락하지는 않다. 모두의 이목이 집중되고 드디어 시작됐다. 용수철처럼 튀는 말 위에서 잘도 버틴다. 성공이다. 물론 실패도 한다. 선수들이 잘하면 관중의 호응도 높다. <목소리도> <목소리도> 이렇게 말이 날뛰면 위험한 상황이 벌어질 수 있다고 한다. 시간이 갈수록 경기는 점점 열기를 더해간다. 경기가 격렬해지면 장래 아나운서들의 해설도 빨라진다. 도저히 분을 못 사귀겠나 보다. 이곳 저곳에서 부상자가 속출한다. <목소리도> 경 기를 잘한 선수 에겐 박 수와 자동차 경적 세례 가쏟아 진다.